음식이 담백하면은 마음이 맑아지고 마음에 잡념이 없으면 잠자리도 편안해진다. 음식이 담백하면은 마음이 맑아지고 마음에 잡념이 없으면 잠자리도 편안해진다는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식담정신상 심청몽매안. 식담 정신상.
먹을 식, 맑을 담, 맑을 정, 정신신, 시원할 상.
음식이 담백하면은 마음이 맑아진다. 여기서 음식이 담백하다 말은 예를 하나 들었습니다. 국수하고 라면이 있을 때 라면보다도 국수가 담백한 거죠. 그만큼 양념이 덜 들어간 것을 우리가 담, 담백하다 그러죠. 국수, 라면 중에 라면은 많은 그 양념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라면하고 국수를 비교할 때 국수가 담백한 거죠. 그러니까 담백한 음식을 먹으면 정신이 맑아진답니다. 그 다음에 심청몽매안.
마음심, 맑을 청, 꿈 몽, 잘 매, 편안 안.
마음에 잡념이 없으면 잠자리도 편안해진다. 저녁밥 먹고 한 아홉 시쯤 잠이 들 때 이 생각 저 생각하면 잠이 안 오는 거죠. 이 생각 저 생각을 전부 없어야 잠을 잘 자는 거죠. 근데 잠을 잘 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정 이전에 한 시간 자는 것이 자정 이후에 세 시간 자는 효과가 있다고 그럽니다. 보통 한 아홉 시쯤 되면 졸리는데요. 그때 자는 게 참 건강에 좋습니다. 근데 아홉 시쯤 뉴스 듣고 또 이렇게 전화하고 저, 대화하다가 오는 잠이 그냥 달아나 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잠이 안 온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홉 시쯤 돼서 약간 피곤하면 뭐 뉴스 같은 거 듣지 말고 한 시간 반 정도 자는 것이 열두 시 넘어서 한 세 시간 잔 효과가 있으니까 그때 바로 자주는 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하루에 일곱 시간 자야 한다고 그러는데 자정 이전에 한 두 시간 자고 자정 이후에 한 세 시간 그렇게 자도 일곱 시간 잔 효과가 있는 거죠. 지금까지 사색명상 사백삼십 번째 시간이었습니다.